단순경비율보다 산식이나 내용은 복잡하지만 이게 다 납세자들을 위한 것이라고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직전연도 수익금액이 4,800만 원 이상인 자는요, 무기장가산세를 적용받아요. 이것도 잘 모르시는데 명심하셔야 됩니다. 기준경비율로 계산을 하셔야 돼요. 단순경비율 적용하시면 안 됩니다. 이거. 네, 이거 중요합니다. 명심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믿음세무의 이기영세무사입니다. 네, 저번 시간에 추계과세 중 단순경비율에 대해 설명을 드렸고요. 이어서 오늘은 기준경비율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기준경비율은요, 단순경비율 대상자가 아니면 모두 적용 대상자입니다. 저는 복식부기 의무자인데요. 네, 복식부기 의무자도 물론 가산세는 있지만 추계신고가 가능하고요. 추계신고 시 이 기준경비율을 적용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럼 기준경비율에 대해서 지금부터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저번 시간에 단순경비율은 계산이 정말 간단했죠? 그냥 매출액에서 매출액에 단순경비율을 곱한 값을 차감하고 끝. 근데 기준경비율도 그랬으면 좋겠는데 기준경비율은 좀 그렇지가 않아요. 조금은 복잡합니다. 왜냐하면 이게 복잡하지 않으면요, 도리어 납세자들이 망합니다. 단순경비율보다 산식이나 내용은 복잡하지만 이게 다 납세자들을 위한 것이라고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기준경비율 계산식입니다. 원칙이 있고 예외가 있습니다. 우선 원칙입니다. 기준경비율은요, 증빙서류 수취 매입을 기초로 계산을 합니다. 과세대상 기준금액인 소득금액을 계산할 때요, 매출액에서 주요 경비인 매입비용과 임차료와 인건비를 차감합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매출액의 기준경비율을 곱한 값을 차감한 금액을 과세대상 기준금액인 소득금액으로 보고 있어요. 근데 만약에 복식부기 의무자의 경우에는요, 기준경비율에 2분의 1을 곱한 값을 경비율로 인정을 해줘요. 그러니까 이거 반드시 명심하셔야 됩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제 주요 경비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법적 증빙 등으로 무조건 확인이 가능해야 됩니다. 세 가지로 나눠지는데 하나씩 설명드릴게요. 첫 번째 매입 비용입니다. 그 중에서도 정말 주된 매입만 인정을 해줍니다. 복리후생비나 여비교통비 이런 거 인정 안 해줍니다. 유의해주세요. 그리고 두 번째 임차료. 사업에 직접 사용하는 부동산이나 기계장치에 대한 것만 가능합니다. 리스료 안 되고요. 뭐 예를 들어서 인터넷 쇼핑몰에 지급하는 수수료도 안 됩니다. 네, 세 번째 인건비입니다. 얘는 근로소득자만 가능합니다. 3.3 소득자는 해당되지 않아요. 그리고 인건비 신고가 들어간 것들만 인정을 해줍니다. 만약에 신고가 안 들어갔는데 실제로 지급한 게 있으면 소급신고를 하는 걸 권해드려요. 그러니까 원칙적인 계산식을 말씀드렸고요. 두 번째 예외적인 계산식을 말씀드릴게요. 바로 소득 상한 배율에 의한 계산입니다. 얘는 뭐냐면요, 아시는 분이 거의 없으실 거예요. 기준경비율에 의한 소득금액이 단순경비율에 의한 소득금액의 배율을 곱한 금액보다 큰 경우에는 그 배율에 의한 금액을 소득금액으로 신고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약간 납세자를 배려한 예외사항이에요. 배율은요, 간편장부 대상자는 2.8배고요. 복식부기 의무자는 3.4배입니다. 이 배식이 나온 산식에 대해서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그냥 외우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예를 하나 드려볼게요. 복식부기 의무자인 나 사장의 매출액은 3억이고요. 주요 경비가 1억 원이고 기준경비율이 20%, 단순경비율이 90%인 경우입니다. 첫 번째 원칙 계산을 해볼까요? 그러면 3억 원에서 주요 경비인 1억 원을 빼겠죠. 그리고 거기에서 3억 원의 기준경비율인 20%를 빼게 되겠죠. 그리고 복식부기 의무자니까 거기에다 2분의 1을 차감한 값이어야 되겠죠. 그러면은 이걸 다 하면은 1.7억 원이 나옵니다. 그러면 다음에는 배율 계산을 해볼게요. 3억에서 단순경비율 90%를 곱한 값을 뺍니다. 그리고 여기에 복식부기 의무자니까 3.4배를 곱합니다. 그러면 얘는 1억 200만 원 정도가 나와요. 원칙 계산과 배율 계산 중에 배율 계산이 원칙 계산보다 적잖아요. 이럴 때는 배율 계산으로 신고가 가능합니다. 이 부분은 다들 이제 이해가 가셨죠? 물론 프로그램이 알아서 다 계산을 해주긴 하는데요. 그래도 고려사항에 이 부분을 아는 것과 모르는 건 당연히 큰 차이가 있겠죠. 두 번째, 유의사항입니다. 기준경비율 대상자가요, 단순경비율을 신고를 하게 되면 과소신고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신고불성실이랑 납부불성실 가산세가 부과되니까요. 반드시 정확하게 확인하시고 신고하십시오. 그리고 두 번째입니다. 네, 원래 기준경비율이냐 단순경비율이냐를 판단할 때는 직접 매출을 보고 합니다. 근데 만약에 계속 사업자 중에서 해당 과세기간에 수익금액이 복식부기 의무자의 수익금액 이상이 나온 경우는요, 이 사람은 단순경비율 적용 대상자여도 단순경비율을 적용하시면 안 되고 기준경비율을 적용하셔야 돼요. 무슨 말인지 이해하셨죠? 그러니까 내가 23년도에 매출이 너무 미비해. 그래서 나는 24년도에 단순경비율 대상자야. 근데 24년도에 매출이 어머 복식부기 의무자의 기준금액을 넘어섰네? 그러면 기준경비율로 계산을 하셔야 돼요. 단순경비율 적용하시면 안 됩니다. 이거. 네, 이거 중요합니다. 명심하세요. 그 세 번째입니다. 신규 사업자의 경우도 해당 과세기간의 수익금액이 복식부기 의무자의 수익금액 이상인 경우는 기준경비율을 적용하셔야 되고요. 만약에 그게 아닌 경우는 단순경비율로 시작하시면 됩니다. 네 번째입니다. 네, 복식부기 의무자가 추계 신고를 했을 때 기준경비율의 2분의 1을 곱한 값을 적용합니다. 아까 전에 그 예시에서 보여드린 거를 그대로 적용하시면 돼요. 네, 다섯 번째 마지막입니다. 전문직종은요, 무조건 복식부기 의무자이기 때문에 단순경비율을 적용하실 수가 없습니다. 다음은 추계신고 시의 불이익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 복식부기 의무자는요, 무신고 가산세를 적용받습니다. 그리고 무기장 가산세도 적용받을 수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 간편장부 대상자 중에요, 직전연도 수익금액이 4,800만 원 이상인 자는요, 무기장 가산세를 적용받아요. 이것도 잘 모르시는데 명심하셔야 됩니다. 복식부기 의무자가 추계 신고할 때만 가산세가 나오는 게 아니에요. 간편장부 대상자도 4,800만 원 이상의 수익금액을 갖고 있으면요, 얘도 무기장 가산세 대상이에요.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간편장부 대상자 중 연말정산 사업소득만 있거나 직전연도 수익금액이 4,800만 원 미만인 경우에는요, 페널티가 없습니다. 그냥 그대로 적용하시면 돼요. 지금까지 추계신고 중에 기준경비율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믿음세무의 이기영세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